안녕하십니까. sincera 방송입니다. 일반 역사가들은 크게 비중을 두지 않는 안티오쿠스 4세는 적그리스도의 예표로 성경이 자세하게 예언되어 있습니다. 그는 기원전 175년 시리아 셀레우쿠스 왕으로 등극합니다. 그는 비천하고 비열하며 속임수에 능하였고 전쟁 탈취물과 돈을 백성들에게 뿌리는 포퓰리즘 전문가였습니다. 그는 이집트 프톨레마이우스 왕조를 징벌하러 남방 공략을 시작하는데 로마 가이우스 장군에게서 즉시 철군하라는 최후 통첩을 받고 회군을 하게 됩니다. 프톨레마이우스 왕조가 로마에게 군사적인 도움을 요청한 것입니다. 안티오쿠스 4세는 자기 나라로 돌아가다가 예루살렘에 들러 반유대 정책을 시행합니다. 다니엘 11장의 예언대로 멸망하게 하는 가증한 제우스 신상을 세우고 그를 반대하는 하시딤 세력을 학살합니다. 안식일을 지키면 사형을 당하였습니다. 돼지고기를 거부하던 한 어머니와 일곱 아들도 죽임을 당하였습니다. 그들은 심한 고문을 받았으나 구차히 풀려나기를 원하지 아니하였는데 더 좋은 부활을 얻고자 하였기 때문입니다. 할례를 하다가 발각되면 할례 받은 아기는 죽임을 당하였습니다. 헬라 문화는 강요되기도 했지만 또한 많은 유대인들이 헬라 문화를 추종하였습니다. 예를 들면 스포츠가 지금의 시대처럼 우상이 되었습니다. 그리스식 운동법을 따라 많은 젊은이들이 옷을 입지 않고 체육 활동을 즐겼습니다. 안식일에 스타디움에서 큰 스포츠 경기가 개최되었고 수많은 사람들이 이를 관람하였습니다. 한편 안티오쿠스 4세의 박해로 많은 유대인들이 이집트 알렉산드리아로 피난을 갔는데 그들은 거기에서 하나님도 섬기고 헬라 문화, 사상, 철학도 열렬히 숭배하였습니다. 그러나 안티오쿠스 4세의 적그리스도적인 헬라화 정책은 하나님을 아는 용맹한 백성에 의해 실패로 돌아갑니다. 유대인 마카비를 주도로 게릴라 전법을 통한 반헬라 혁명이 일어났습니다. 하나님 앞에 구별된 삶을 살기를 간절히 추구했던 하시딤 운동 세력과 연합하여 예루살렘을 탈환하고 성전을 회복하게 됩니다. 이들은 잠시 동안이긴 하지만 이스라엘의 독립 왕조인 하스몬 왕조를 세우기까지 합니다. 하지만 인간이 세운 하스몬 왕조도 결국 하나님으로부터 멀어져 갔습니다. 거룩한 삶을 추구했던 하시딤 세력은 예수님 당시 바리새인이라고 불려졌는데 예수님 시대 때에는 위선자들로 타락하여 진정한 유대인의 왕 예수님을 십자가에 못 박은 주요 세력이 되었습니다. 타락한 인간은 메시아가 될 수 없고 인간이 세운 왕국은 유토피아가 될 수 없습니다. 오늘은 여기까지입니다. 경청해 주셔서 감사드립니다.